자, 들어가는 말 보십시오. 들어가는 말. 자, 성숙하게 만드는 최고의 도구는 뭐다? 시련이다. 성숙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성숙하게 만드는 최고의 도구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시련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시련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해 가고 성숙해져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라는 걸 뭘로 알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 참 성숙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참 미숙한 사람이야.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말들을 하잖아요. 또 뭔가 내가 보는 그 성숙의 척도 기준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저 사람이 성숙하다, 미숙하다 뭘 보고 결정하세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통틀어서 성숙의 척도 기준을 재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 말과 행동, 인격, 그리고 딱 말씀해 보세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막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게 배우는 겁니다. 자, 보세요. 성숙하다, 미숙하다라는 것은 뭘 보고 결정할 수 있느냐? 그 사람에게 얼마만큼의 공감 능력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공감, 공감. 자, 사람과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얼마만큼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그 사람이 미숙하냐 성숙하냐가 결정되는 거예요. 상대방을 이해하는 마음이 없어. 상대방과 공감하는 게 없어. 그럼 그 사람의 삶은 미숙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을 대하는 모든 게 달라져요. 지금 여러분들이 말과 행실, 뭐 인격 여러 가지 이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올바른 말, 행실, 그 인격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공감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공감하지 못하면 절대로 상대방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언어와 행실과 품격을 드러낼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그 죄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다 아셔. 그걸 다 헤아리셔. 그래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괴로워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불쌍히 여기사, 민망히 여기사, 측은하게 여기사, 그게 왜 그러냐? 그 불쌍한 인생들을 보면서 그들의 아픔, 고통을 보면서 긍휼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체휼하시는 거예요. 체휼하시다. 그게 사랑인 거예요. 공감할 수 없는 사람은 절대로 사랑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 공감력을 누가 가질 수 있어요? 아무나 공감하는 마음을 갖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어떤 사람이 굉장히 아파해. 고통 속에 있어. 그럼 어떻게 공감할 수 있어요? 나도 아파보고 나도 어떤 고통을 겪어봤을 때 그게 공감이 되는 거지. 내가 아파보지도 않고 내가 어떤 상처를 입어보지도 않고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으면 그 아픔을 내가 어떻게 느낄 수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아프고 고통받고 그 모든 고난의 과정을 지나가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련은 우리에게 공감하는 마음을 가져다 준다. 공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십자가의 고통을 친히 당해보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상처 입은 치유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왜 그러냐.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상처, 아픔 이거를 다 이해하시는 분이야. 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최고의 고통과 아픔을 겪어보신 분이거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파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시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시련을 통해서 어떻게 성숙해지느냐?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공감력을 갖게 되거든. 이 공감력의 크기가 성숙도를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숙한 성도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 목회자의 자리에 한번 서 있어 봐야 돼요. 그래야 목회자와 공감할 수가 있어요. 성도들이 목회자와 공감하지 못하는 것이 왜냐하면 목회자의 입장에 서보질 않았어. 그냥 성도의 입장에만 서 있어. 자기 생각, 자기 입장에서의 어떤 고민들, 그것만 생각하니까 자꾸 목회자하고 부딪히는 겁니다. 목사도 성도들하고 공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양들이 성도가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는구나를 알아야 같이 공감하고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공감하는 마음이 서로에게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문제도 함께 풀어가고 거기에서 더 성숙하게 자라갈 수 있는 것이지, 서로 공감하는 능력이 없어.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아. 내 입장에서만 서 있어. 그러면 늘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습을 우리는 미숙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숙하다. 성숙한 사람은 그 자리에 한번 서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마음이 이해가 가. 그럼 그게 공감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거기서부터 문제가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숙해지는 거예요. 그게 성숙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 3절과 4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게 함이라. 인내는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시련이 뭘 만들어? 인내를 만들어내는 거고, 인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온전이라고 하는 단어는 성숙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는 성숙하게 만들어준다. 3절 4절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3절 말씀을 가만히 한번 보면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냥 시련이라고 하지 않고 믿음의 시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시련은 우리에게 믿음의 삶을 약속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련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믿음을 성장하게 하고 믿음을 성숙하게 만들어준다. 이것이 시련이 우리에게 주는 성숙한 삶에 대한 약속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1장 7절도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아멘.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자, 연단을 통해서만, 시련을 통해서만 우리 믿음의 확실함이 증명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아무개 권사의 믿음이 정말 온전한 믿음인지 믿음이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련을 주고 시련을 통과하면 그 믿음이 확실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시련을 주었는데 거기서 막 시험 들어가지고 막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탈하고 실족하고, 아, 그럼 이전에 내가 그렇게 믿음 믿음 주장하던 것이 다 헛믿음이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시련이라는 단어, 연단이라는 단어는 도키모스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희랍어. 근데 도키모스라고 하는 단어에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합격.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자기를 만들 때 막 불에 굽잖아요. 구워서 딱 나왔을 때 원하던 대로 모양이 잘 나오면 도키모스. 그러나 생각한 대로 잘 안 나왔어. 그러면 그냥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도키모스는 뭐냐? 합격이라는 거예요. 합격. 그러니까 시련과 연단을 통과하면 하나님은 너희 믿음이 확실하구나. 그리고 믿음의 합격을 하나님이 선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선언해 주신다. 여러분들의 믿음 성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시련을 통해서요. 시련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그냥 모든 게 평안해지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막 자녀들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막 이런 걸 기대하면서 믿음 생활을 하거든요. 근데 성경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질 않아. 우리에게 시련을 주어. 고난도 겪게 해. 왜 그럴까? 그걸 통과해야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고 자라나니까. 그걸 통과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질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을 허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련은 바로 믿음의 진정성을 시험하는 기간이다. 그래서 내가 시련 중에 있을 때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잘 견디고 겪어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도키모스, 합격 이렇게 선언하실 거예요. 올 한 해 여러분들이 모든 시험과 시련을 잘 견디고 이겨내셔서 믿음의 합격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시련은 인내의 삶을 약속한다.
인내의 삶을 약속한다.
자, 4절 말씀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인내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죠. 인내는 반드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입니다. 그런데 이 인내의 열매는 반드시 시련을 통과해야 맺어지는 열매야. 자, 어떤 목사님이 심방을 하는데 그 앞에다가 이렇게 기도 제목을 딱 적어놨더래요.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소서. 그렇게 그 기도 제목을 큼지막하게 적어놨더래요. 그래서 말씀을 주고 기도를 해주는데 목사님이 그 형제에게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이 형제에게 큰 시련을 주시옵소서. 큰 환난을 주시옵소서. 그러고 막 기도를 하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형제가 목사님을 툭툭 치면서, 아니 제가 기도 제목을 그렇게 적지 않았는데요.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적었는데 왜 자꾸 큰 시련을 주라고 그러고 환난을 주라고 그럽니까? 아니 저 시련 환난은 싫어요. 그냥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형제님, 인내는 시련 없이 환난을 통과하지 않고 인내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환난, 시련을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머릿속에는 환난이 없기를 바라고 시련이 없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아니 어떻게 시련 없이 환난 없이 내가 인내를 배울 수가 있느냐고요. 절대로 인내는 시험 환난 통과하지 않고 저절로 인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그겁니다. 자, 이 인내는 예수님의 인격이고 성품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인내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자, 예수님은 모진 고난과 멸시와 천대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셨어. 인내가 왜 중요하냐? 인내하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할 수도 없고 이루어낼 수도 없어. 중도 포기하거든. 그러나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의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의 말씀을 지켜라. 이렇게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다 인내라는 거예요. 인내. 다 견뎌야 돼요. 견뎌야 돼. 근데 많은 성도들이 견디질 못해. 조금만 힘들면 주저앉고, 조금 어려우면 그냥 획 집어던지고 떠나버리고. 왜 이렇게 인내가 부족한지 몰라. 견뎌야 되는데, 견뎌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개척하고 목회를 하다 보니까 끝까지 견디고 남아있는 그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도키모스, 합격! 이런 선언을 하시는 것을 제가 보는 거예요. 아, 이게 귀한 것이구나. 성경에도 보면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일을 하시거든요. 남은 자. 누가 남는 거예요? 끝까지 인내하고 견딘 그들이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그 남은 자, 인내 속에서 견뎌내고 남은 그들을 통해서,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좀 어려워도요. 시련이 와도 고난이 있어도 잘 견뎌야 돼. 인내해야 돼. 인내하는 만큼 견디는 만큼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장해가고 성숙해져가고 그렇게 이 믿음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굳건히 서 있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도키모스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것은 뭐냐면 끝까지 인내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가능하신 거예요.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어요. 얼마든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막 그랬거든요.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그냥 바바박 해가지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면 과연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겠느냐. 끝까지 고난을 참고 견디고 그 시련을 겪어내신 거예요. 그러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내셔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 모든 고난과 시련과 역경들을 잘 견디고 이겨내야 돼. 그래야 우리가 인내의 열매를 맺고 인내의 말씀을 지켰을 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는 겁니다. 자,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의 일을 이루어낸 자가 천국 간다고 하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가는 게 아니고, 근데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말씀을 이루어낼 때요, 반드시 인내가 필요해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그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시고 그들에게 천국을 보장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내를 만들어냄으로써 더욱더 성숙을 향하여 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한번 따라서 가겠습니다. 시련은 기쁨의 삶을 약속한다.
기쁨의 삶을 약속한다.
자, 로마서 5장 3절 4절 시작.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자, 시련 그 자체를 기뻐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죠? 아니, 그 모든 시련이 오는데 얼씨구나 좋다, 시련 좋다 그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로마서 5장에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러는데 그 환난이 뭐가 즐거움이 되겠어? 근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4절 끝에 한번 보면 나오는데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자, 소망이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이 소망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있어.
요 단계를 지나지 않고 소망이 안 이루어진다니까요. 환난, 인내, 연단. 이 계단을 올라가면서 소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중에 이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이 왜 즐거워해? 아, 이 단계를 뛰어넘으면 소망이 이루어지는구나. 그 소망을 바라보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소망이 이루어진, 이 소망은 무슨 소망일까 그러면? 네? 우리의 최고의 소망은 뭐예요? 네? 크게 얘기해봐요. 네? 천국 소망, 천국 소망. 네? 천국 소망은 환난, 인내, 연단의 과정을 지나가야 그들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천국 소망. 그게요, 다 출애굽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이요. 그냥 애굽에서 점프해가지고 뚝 떨어지는 게 아니야. 거친 광야를 다 지나가야 돼. 거친 광야를. 거기 무수한 시험들이 있어. 시련이 있어. 고난이 있어. 그런 중에서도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줬단 말이에요. 그 인내의 말씀을 지켜야 돼. 순종해 가야 돼. 그들에게 약속의 땅 소망이 이루어지듯이 천국의 소망도요, 거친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야 돼. 광야 학교를 지나가야 돼. 거기서 인내를 배우고 다 연단되어지고 그랬을 때에 결국 그들에게 천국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그 동역자들은 내가 지금 천국의 소망을 이루는 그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 끝에는 천국이 보여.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이 과정을 지나가면 내가 천국 소망을 이루게 되는구나. 그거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피해서 사이드로 아무 고난 없이 쑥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일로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보면 2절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그렇게 돼 있어요. 왜 기쁘게 여겨야 돼? 그 시험을 견디면 우리에게 천국 소망이 이루어져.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하나님이 그걸 약속하셨어. 그랬으니까 시험 당할 때, 아, 내가 천국 소망을 이룰 기회가 왔구나. 내가 이거 잘 통과해서 기어이 내가 생명의 면류관 받고 천국 소망을 이루는 자가 돼야지. 기쁘게 여기고 감당해 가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잖아요. 그런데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성숙한 자가 들어가. 성숙한 자가. 근데 성숙은 우리 서두에서 말씀하셨듯이 시련을 통과할 때 이뤄낼 수 있는 거예요. 성숙.
여러분들이 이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이 되길 바랍니다. 잘 견디고 이겨내셔서 생명의 면류관 받고 천국 소망을 이루는 축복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또 따라서 하겠습니다. 시련은 기도의 삶을 약속한다. 자, 어떤 학생이 이제 시험을 봐야 돼요. 시험을 봐야 돼요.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시험 안 보게 해주세요. 그러고 싶잖아요. 솔직히. 아, 시험 안 봤으면 좋겠네. 근데 학생이 어떻게 시험 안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시험을 잘 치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지. 그게 맞는 기도거든요. 사람들이 시험 피해가게 해주세요. 나는 시험 없게 해주세요. 시련 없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고난 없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기도는 잘못된 기도야. 하나님은 우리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만들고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광야 학교를 세워서 그곳을 통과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고 있는데, 아, 나 그거 싫어요. 나 그거 시험 안 치르고 그냥 갈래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뜻에 맞지 않단 말이에요. 시험 잘 치르게 해주세요. 시험 잘 치르게 해주세요. 근데 시험을 잘 치르려면 뭐가 필요해요? 네? 5절 한번 보세요. 5절. 성경을 보고 얘기해야 돼. 시험 잘 치르려면 뭐가 필요할까? 지혜가 필요해요. 아, 지혜가 있어야지. 지혜가 없으면 어떻게 시험을 잘 치를 수가 있어요? 지혜가 있어야 돼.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시련과 시험을 잘 치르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지혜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래서 시련 기도의 삶을 약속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기도를 시험 잘 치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시험 잘 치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혜를 구해야 된다. 그 지혜를. 그래서 성경에 보면 다윗도 지혜를 구했고요. 솔로몬도 지혜를 구했어요. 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 모든 시련들, 시험의 과정들을 잘 극복하고 이겨냈더라 그 말이요. 우리도 이 시련과 시험의 과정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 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뭐 하라고? 기도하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시험을 잘 치를 수가 없어. 시험을 당해버려, 기도하지 않으면.
베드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이 그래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근데 깨어 기도하지 않았어. 그래서 베드로가 시험을 당해버렸어. 예수님을 부인해버렸어. 만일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 기도했더라면 예수님 부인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을 당해버렸어. 예수님을 부인해버렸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시험 당하고 환난 당할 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냥 당해버려. 거기서 무너져버려. 예수를 부인해버려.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버려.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버려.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기도해야 돼. 시험을 통과하고 시련을 이겨내고 성숙을 향하여 가려면 반드시 기도해야 돼. 근데 기도할 때 지혜를 구하란 말이에요. 지혜. 시련을 극복할 수 있도록, 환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은 지혜를 주셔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나가는 말 보십시오. 나가는 말. 자, 시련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뭘까? 고린도서 8장 2절을 한번 읽어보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어떻게 하면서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시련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고 겪는 거예요. 그냥 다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련을 피해가려고 하지 마. 그거를 막 극복해서 막 뛰어보려고 하지 말고 시련이 오면 다 받으세요. 겪는 거예요. 다. 겪어야 돼. 다. 겪어야 다른 사람의 아픔도 공감할 수 있게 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온전한 사람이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련은 겪는 거예요. 그걸 막 피해가고 막 극복 이게 아니고 그냥 받으세요. 그냥 시련이 오면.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겪으라는 거야. 그냥 겪어라. 자, 이런 말씀 들으면 참 마음이 답답해요. 그죠? 너무 힘드니까 솔직히 나도 피해가고 싶어. 내 본 마음은. 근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은 피해가지 마라. 그냥 겪으라는 거야. 겪으라는 거야.
사람이 그걸 자꾸 막 피해가고 싶은 마음이 크면 시련이 무지 힘들어요. 그런데 아이 그래, 겪자. 그냥 겪자. 이것도 다 과정이다. 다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래, 내가 이겨내면 또 하나님이 도키무스 하고 합격 선언을 해주시고 또 그에 합당한 상을 주시겠지. 이런 믿음 가지고 나아가니까 견딜만 하더라고요. 견딜만 해요. 이렇게 생각을 어떻게 갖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에게 시련이 올 때 그래, 이것도 과정이야. 하나님의 나를 온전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내 믿음을 성장시켜 주려고 하는 거야. 나를 인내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지금 이걸 지나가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겪어야 되겠지. 그래, 예수님 도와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잘 겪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생각을 바꾸고 기도하며 나가면 그 시련 환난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런 믿음으로 잘 견디고 이겨내셔서 올 한 해 좀 진보하고 성장해가고 그래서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